반짝반짝 빛나는 책모닝 1640일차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1640일이 되었습니다. 네, 오늘 퓨처 셀프, 그쵸? 개정판. 오늘 89페이지예요. 밑에서 일곱 번째 줄이죠. 네, 일곱 번째 줄게요. 네. 과거에 겪었던 힘겨운 시련을 진심으로 기뻐할 수 있는가? 과거에 겪었던 힘겨운 시련을 진심으로 기뻐할 수 있는가? 보통 기뻐하나요? 아니죠? 억울해하고 원통 분통하고 막, 응? 완전히 막 분노가, 억울하다도 분노고, 분노라는 거예요. 분노고 모든 세상에 불평불만이 많으니 투사처밖에 없고 투사되는 것밖에 없고 뭐 이게 이제 투사에 대한 걸 제대로 이제 완전히 가지고 오려면 계속 투사가, 어, 아직 저도 완전히 투사가 걷어진 거는 아닌데, 아, 요런 상태가 요게 투사구나라는 거에 차이점이 이제 좀 더 명백해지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 과거에 겪었던 힘겨운 시련은, 아, 지금의 내가 어떻게 해요? 우리가 의식, 태어났을 때 의식 성장하기로 하고 태어났단 말이에요. 근데 잊어버린단 말이에요. 근데 과거에 겪었던 힘겨운 시련을 통해서 내가 깨달으려고 왔는데 그 깨달음이 깨달아서 의식 수준의 200 이상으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불평불만으로 떨어진다면 안 된다는 거죠. 어떤 모든 사건이나 이런 게 있을 때 긍정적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어야 돼요. 긍정적으로. 근데 거기서 부정적으로 해석을 하면은 안 되죠. 그러면 200 이하로 관점이 어떻게 되느냐예요. 200 이상으로 가느냐, 200 이하로 가느냐. 내가 관점을 어떻게 보느냐가 이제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과거에 겪었던 힘겨운 시련을 진심으로 기뻐할 수 있는지. 그렇죠. 아유, 과거에 어떤 힘겨운 시련이 지금의 오늘의 시련이 참 정신 차리라고 정신을 못 차려서 생기는 것들이 있거든요. 각성하고 기쁘게 받아들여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만약 그런 순간들이 없었다면, 현재 알고 있는 지혜를 얻지 못했을 수 있다. 지금 현재 알고 있는 지혜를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교만해지죠. 그러니까 에고의 팽창은 175, 나는 안다. 그래서 포장을 해놓은 자부심으로 해서 그게 한계가 있죠. 그 이상으로 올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쭉 올라가다 쭉 떨어지는 게 교만해서 떨어지는 거, 모르면서 안다고 하는 거, 막 자존심 상해하는 거를 모르면서 안다고 하는 건 결국은 모른다라는 거를 증명하기 위한 자존심 상함이 또 경험을 하게 되고, 이 200 이하에 있는 어떤 그런 에너지 층을 그대로 이제 알 수 있는데, 이게 그걸 통해서 지혜를 얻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혜를 얻지 못했을 수 있다는 거죠, 현재. 그래서 또한 지금의 모습도 어떻게 달라졌는지 알 수 없다. 지금의 모습도 어떻게 달라지는지 알 수가 없고, 이 주제로 스트래티직 코치의 설립자인 댄 설리번과 나는 격차와 유익이라는 책을 공동으로 저술했다. 여기서 격차는 자신의 모습이나 경험에 대한 평가가 자신이 생각한 이상적인 결과와 다를 때 생기는 차이를 말합니다. 이 격차는 내가 생각한, 제가 볼 땐 그런 거죠. 내가 현재 의식에서 나를 생각하는 게 있어. 근데 그게 포장이 되고 과장이 된 나를 해놨어. 그래놓고 포장이 되고 과장이 되고 아니면 너무 떨어뜨려 놓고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를, 나는 괜찮은 내 자신이 나를 진정으로 이제 사랑하고 나를 믿고 나를 믿고 사랑을 한다면, 사랑하면 믿게 되죠. 근데 이게 되지 않으면 포장을 해버려요. 너무 낮게 포장을 하든 너무 과하게 포장을 하든 포장을 해놓은 내가 있다는 거죠. 계속 자존심 상할 일 일어나잖아요. 포장을 너무 낮게 해놔도 자존심 상하고 너무 높게 해놔도 자존심 상하고 자존심 상하는 일이 계속 경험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 격차들, 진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나의 의식의 상태와 그렇지 않은 상태를 생각했을 때 그 격차가 있더라고요. 그 격차, 자신의 모습이나 경험에 대한 평가가 자신이 생각한 것, 내가 생각한 거와 이상적인 결과와 다를 때, 내가 생각했던 거 이상적인 그 결과와 다르게 생길 때 격차, 그 차이를 말한다. 그러니까 현재 의식에서 보고 있는 나와 무의식에서 내가 어릴 때 세팅해 놓은 나가 있어요. 그거에 격차가 있다는 거죠. 그죠? 무의식에서의 나는 어떤 나인가? 지금의 현재의 나의 모습을 또 보는 거죠. 현재의 나의 모습을 보는 거예요. 무의식에 있는 나. 철저하게 엄마를 보고 배운 나. <laughs> 모든 것들이 엄마한테 배운 내가 있다는 거야. 그나마 저는 참 엄마를 나는 몰라요. 엄마한테 영향 안 받아요. 어이구, 영향을 왜 안 받아요? <laughs> 진짜 95%, 100% 막 95% 이상은 그냥 영향을 받는 거예요. 90%라고 하셨나? 85에서 90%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아빠에 대한 영향을 5에서 10% 받고 나머지는 또 조금 2에서 5% 뭐 이 정도는 외부에 있는 사람들과 거기에 영향을 받는다라고 했는데 엄마가 85에서 90% 영향을 받아요. 받기 때문에 그 엄마의 그 모습, 그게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나중에 나이가 들어가면서 점점 엄마의 모습을 따라하는 내 모습에 완전 무의식에 있는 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무의식에 있는 나를 계속 놓고 또 놓고 또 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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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고, 아유 선생님같이 탁 나왔으면 좋겠는데 나도 탁 놓는다. 그래야죠 뭐. <laughs> 나는 안 된다 그러면 안 되고 나도 탁 놓는다. 그죠? 나도 탁 놓는다. 선생님 1, 2분 만에 또 막 이렇게 그, 어, 눈이 오나요? 뭐가 안전 문자가 뜨네요. 예. 눈비가 오는가요, 오늘? 뭐 그런가 봐요. <laughs> 그래서 어쨌든 이 무의식에서는 나가 엄마랑 아빠에 대한 부분, 엄마에 대한 오고 있구나. 네. 참 날씨 희한하네. <laughs> 3월 며칠 전에 덥더니 <laughs> 눈이 또 오고 있어요. 네. 대구도 오나 봐요. 대구 완전 그 안내 문자니까, 그쵸? 예. 그래서 조심해서 다녀야 돼요. 그래서 이 무의식에 있는 나. 그러니까 참 너무도 큰 무의식에 있는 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일어나는 일들은 내 무의식에서 경험하고 싶은 일들이 일어나요. 무의식에서 경험하고 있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릴 때 경험했던 그 느낌, 스토리, 어떻게 내가 나를 스토리를 했나, 신념이 되어 있느냐 이거예요. 여기서도 말씀하시잖아요. 카디가. 그죠? 과거의 스토리, 어떤 사건에 의한 스토리를 정했는데 그 스토리 안에 나는 이런 사람이야. 나는 밖에 나오면 안 돼. 나는 밖에 나오면 존중을 못 받아. 잘못되면 아웃될 수 있어. <laughs> 죽을 수 있어. 숨죽이고 있어야 돼. 근데 어릴 때 그랬잖아요. 그게 나도 모르게 그 에너지에 정말 당당하게 다녀도 되는데 에너지에 똑같이 그렇게 하고 다니고 어릴 때 했던 그런 것들이 그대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걸 모르고 그냥 하고 있기 때문에 무의식에서의 모르는 지금 현재가 과거에 영향을 받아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를 적극적으로 공부하고 적극적으로 해결을 계속 해야 돼요. 그 무의식에 나가 어떤 나가 있나. 엄마에 대해서 내가 보고 느낀 걸 다 적어보는 거죠. 아빠에 대해서 보고 느낀 걸 다 적어보고 오늘 또 다시 한번 적어봐야 되겠어요. 엄마, 아빠에 대한 거. 내가 어떤 느낌이었지? 그 느낌을 아직도 내가 갖고 있다. 아직도 갖고 있는 거예요. 어떤 분은 할머니한테 되게 많이 혼났나 봐요. 혼나는 거 아닌데 혼나는 것 같다고 하는 거 보니까. 혼나는 거 아닌데 혼나는 것 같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혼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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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도 막 그러니까 할머니한테 많이 혼났나 봐. <laughs> 할머니하고 살았던 걸 알고 있는데, 그렇죠? 그래서 이 그 완전히 무의식에 있는 내가 펼쳐진다라는 거, 그거를 바꿔야지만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사실을 알고 정말 적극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교육 프로그램이 있으면 엄청 좋은데 그게 부와의식이라는 거예요. 부와의식이에요. 오늘 부산에서 수업을 합니다. 그래서 이 격차가 무의식과 현재의식의 나의 그 격차가 있더라라는 거죠. 내가 너무 무의식에 나를 하강시켜 놓은 것도 그렇고 너무 높여놓고 내가 하는 것보다 너무 높여놓은 경우도 있고 그래서 잘 보고 재맥락을 하는 거. 지금 느끼는 거는 너무 좋은 거죠. 왜 좋은 거예요? 과거에 느꼈던 걸 지금 또 경험하는 거니까 또 좋은 거예요. 그래서 어릴 때 불안하고 초조했던 것도 그대로 느끼고 아빠는 돌아가셨고 엄마도 돌아가셨는데 어머니 아버지 다 돌아가셨는데 그때 느꼈던 불안감을 지금도 느끼고 아무것도 없는데, 그쵸? <laughs> 그런 것들을 다 찾아서 해결할 수 있는 적극적인 그런 프로그램이 부와의식 시간이에요. 진짜 저렴한 가격에 교육비에. 자, 가격이 아니라 저렴한, 그냥 너무 돈이 없어도 하찮게 생각하는 이 사람들. 구체적으로 찾아야 돼요. 지금 경험하는 것 때문에 나는 안 할래, 안 할래, 안 할래 그러면 평생 또 있죠. 계속 경험한다는 거죠. 이거 아니더라도 다른 데서도 또 경험을 하는 거예요. 앞에서 좋게 얘기하고 뒤에서 딴 얘기하는 거. 그런 사람을 왜 경험을 할까요? 왜 경험할까요? 앞에서는 아, 좋아. 뒤에선 딴소리해. 달라. 앞과 뒤가 달라. 그 왜 경험할까요? 내가 경험하는 거잖아요. 그럼 그거를 적극적으로 해결하려고 해야 돼요.
아, 난 또 그런 거 경험 안 할래. 뭐 이게 아니라, 예, 해야 될 게 많다는 거죠. 끔찍한 시련을 겪을 때, 끔찍한 시련을 겪을 때 그 경험의 격차라는 프레임을 씌우면, 즉 그 경험을 이상적인 상황이 아니라고 해석하면 인생의 사건들은 당신에게 그저 그냥 벌어지는 일이다. 내가 경험해야 될 것들을 경험하고 있다. 그리고 당신은 그런 경험의 산물일 뿐이다. 그런 경험, 지금 경험하는 거는 그냥 내가 경험해야 되는 것이고, 이 경험 속에서 내가 무엇 때문에 그런 건지를 깨달아야 되는 거죠. 알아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경험의 산물일 뿐인데 일어난 사건들이 휩쓸리는 무력한 피해자다. 일어난 사건들에 그냥 휩쓸리는 무력한 피해자다. 피해자인가요? 아니에요. 무력한 피해자 아니에요. 피해자도 가해자도 없는 내가 그냥 경험하고 싶어서 경험하는 것이다. 내가 경험하고 싶어서 경험하는 거예요. 자꾸 회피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어. 내가 초대를 했는데 제가 어떤 분이 참 좋은 분이 있어요. 근데 그분은 있잖아요. <laughs> 자꾸 숨기려고 그래요. 그래서 수업을 안 들으려고 그래요. 이건 들으면은 막 내가 나를 남한테 드러내는 게 아니라 내가 나를 보는 건데 내가 나를 보기 싫어하는 사람들이 막 있는 거죠. 내가 나를 보기 싫어요. 그래서 이분은 자기를 보는 것 같지만 또 뭐예요? 내가 나를 보기 싫어하니까 주변에 초대하시는 분들도 아, 듣고 이렇게 설명만 듣고 안 들어. 다 내가 경험하고 싶은 걸 경험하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서 있죠. 재밌어요. 공부하는 거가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무력한 피해자가 아니라 내가 경험할 것을 내가 스스로 느끼는 거다라는 거죠. 어떤 경험이 이상적인 상황이 아니라고 생각하면, 이상적인 상황이 아니라고 생각하면 부정적인 비교를 하게 되며 경험에서 어떤 교훈도 얻지 못한다. 부정적인 비교를 하게 되면은 어떤 경험도 못하게 되는 거죠. 불평불만이 생겨버리면 그 내가 일어나는 사건, 사건, 사건 모든 것들을 내가 이 속에서 내가 어떤 느낌을 갖느냐, 내가 어떤 느낌을 갖느냐 이거죠. 나는 끝까지 의식 수업을 듣겠다. 어떤 일이 있어도 의식 수업을 꼭 두 번 듣겠다. 라는 게 제일 우선. 사업에 관련된 거는 꼭 요런 요런 부분은 해야 되겠다. 그리고 나머지 흔들거리는 거는 뭐예요? 그 기준이 있기 때문에 나머지 어떤 환경에 일어나는 것들 있잖아요. 제 인생에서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의식 수업이 가장 중요하고, 그거를 통해서 사업을 하면서 내가 의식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거죠. 내가 뭔가 글을 올리지 않고 사람을 만나지 않으면 그 느낌이나 감정이 안 올라오죠. 이불 뒤집어 쓰고 있으면 두려움에 꼭 차가지고 가만히 있는다고 행복한 건 아니란 말이에요.
행복을 느끼는 건 아니거든요. 뭔가 불안하고 어릴 때 느꼈던 느낌들은 슬금슬금 느끼는데 꾹꾹 눌러놓죠. 억제시켜놓고 억압시켜놓고, 그렇죠? 회피하고. 그렇다고 해서 에너지가 올라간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건을 통해서 내가 어떤 느낌을 갖느냐. 안 좋은 느낌이 있잖아요. 왜? 감정은 어떤 감정이냐? 무엇을 느끼느냐는 거죠. 어떤 사건들은 안 일어날 수가 없어요. 그렇지 않아요? 어떤 사건은 살면서 안 일어날 수가 없고 요걸 하나 건너뛰면 또 다른 사건이 있고요. 이걸 건너뛰고 나면 또 다른 사건이 있고 완전히 놓을 때까지는 계속 사건이 있어요. 없을 수가 없어요. 집에 가만히 있다고 사건이 있는 게 아니에요. 사건이 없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언젠가는 결국은 오늘이 아니라 내일이라도 또 내일, 모레, 글피, 미래에 언젠간 경험을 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뭔지를 잘 찾으려고 노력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이걸 찾아야 되겠다, 해결해야 되겠다. 그래서 의식 성장을 해야 되겠다라는 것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래요. 제가 여기 더 <laughs> 6학년, 7학년 언니들도 계시지만 그래도 이제 이런저런 경험은 다 조금 그래도 한 거예요. 네, 그러면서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의식 수업을 들으면서 무의식의 나를 찾아서 재맥락을 해야 한다는 거. 모든 경험을 개인적 성장의 계기로 전환할 때 부정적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내가 여기서 느끼는 게 뭐지? 내가 느끼는 게 뭘까? 나를 봐야 돼요. 저 사람이 문제가 아니라 그 속에서 통하는 내가, 나는 어떤 건지 말을 해야 돼요. 질문도 해야 되고 말을 해야지 말 안 한다고 해서 해결되는 것이 아닌 거죠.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 어떤 사건을 통해서 뭔가 부정적인 것이 아니라 긍정적으로 여기서 내가 뭘 느껴야 될까는 긍정적으로 가는 거예요. 내 감정이 뭐지? 내면으로 가면서 긍정으로 가는 거죠. 왜? 나한테 찾으려고 하니까. 근데 이 감정이 뭐지 하고 알아차리면서 나한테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알아차림이 안 되고 불평불만이 많으면 계속 밖으로 가요. 내가 원하는 게 있거든. 나한테는 칭찬만 해줘. 나만 인정해줘. 나만 우쭈쭈쭈쭈 해줘 하는 거예요. 모든 게 나만 해줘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엄마가 나만 생각하고 오빠는 챙기지 마. 동생도 챙기지 마. 나만 챙겨. 이런 마음이 있었단 말이에요. <laughs> 그런 마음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세상에 오빠를 챙겨도 불평불만이고 동생을 챙겨도 불평불만이고 모든 게 불평불만인 거죠. 내가 발전해요? 안 되는, 발전이 안 되는 거죠. 근데 어쨌든 의식 수업을 통해서 여러 가지로 막 이제 공부하고 하면서 이제 발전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빠가 편안해 보이고, 아이고, 수술이 수요일인데, 내일이나, 내일이구나, 내일인데, 그래도 컨디션이 좋더라고요. 오늘 또 이제 잘 이따 가봐야지 어떤가.
<laughs> 그래서 편안하게 뭐 어떻게 어떻게, 아니 그거 무슨 뭐, 응? 뭐 톱으로 자르는지 뭘 자르는지 뭐가 관심이냐, 뭘 자꾸 수술하는데 이제 한 번도 수술을 해본 적이 없는 거예요. 맹장 수술. 그러니까 <laughs> 가슴 여기를 톱으로 자르는지 소변줄을 어떻게 꽂는 뭐 그거 관심 있냐고, 그냥 가만히 있으라고, 그냥 내맡겨버리고 그냥 있어야 된다고 이제 막 하는데 그래도 그게 뭐 짜증나거나 화가 나거나 뭐 막 이게 아니라 그냥 편안하게 지켜보면서 편안하게 해줄 수 있는 제가 있는 거죠. 공부 때문에, 공부하고 나서. 그렇죠. 그래서 이런 전환을 어떤 사건, 사건, 사소한 사건에도 그냥 있진 않다. 선생님께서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 그, 한 가지 모든 것들, 그러니까 드라마를 촬영을 하더라도 그 휴지통이 어디 있는지, 쓰레기가 어디 버려져 있는지까지도 설정을 하고서 드라마가 오픈이 되는 것 같이 우리 인생에서도 사소한 사건 하나, 사건, 사건 하나가 그냥 있는 것은 아니다. 다 이유가 있다. 내가 설정해 놓은 거야. 남이 설정해 놓은 것이 아니라 내가 설정해 놓은 것이다. 거기서 설정해 놓은 대로 해서 의식 성장하기로 가기로 되어 있는데 그거를 안 하고, 안 하면 숙제를 안 하는 거야. 다음에 또 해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개인적인 성장의 계기, 의식 성장의 계기로 전환을 해야 된다. 비로소 유익이, 그래야 비로소 유익이 생긴다. 그죠? 불평불만, 부정적으로 생각을 한다면 그거는 나에게 도움이 될 수가 없는 거죠. 무슨 일이 일어나든 그 경험을 유익한 경험이라는 프레임으로 설정하라. 어떤 일이 생기든 나에게 도움이 되는 일이다. 거기서 나는 어떤 것을 깨달아야 될까? 어떤 것을 통해서 내가 어떤 기회가 있을까? 어떤 기회요? 내가 알아차려서 의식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까? 경험에서 적극적이고 의식적으로 교훈을 얻어라. 경험에서. 그러면 더 나빠지는 게 아니라 더 나아진다. 더 나빠지는 게 아니라 더 나아진다. 끔찍한 시련을 겪을 때 그 경험을 유익한 경험이라는 프레임으로 설정하면, 끔찍한 시련을 겪을 때, 끔찍한 시련을 겪을 때 그 경험, 우리는 삶은 뭐예요? 처음에 삶은 뭐냐고, 삶은 무엇일까 하고 딱 적어. 삶이 뭐지? 그냥 이렇게 살아가는 거 아니야? 삶은 뭐예요? 경험이다. 어떤 경험을 하느냐? 내가 뭔가 아픈 경험을 하느냐, 뭔가 있잖아요. 힘든 어떤 경험을 하는지, 막 돈이 없어서 힘든 경험을 하는지, 누가 떠나서 힘든 경험을 하는지, 뭔가 일을 하다가 안 되는 경험을 하는지, 되는 경험을 하는지, 되는 경험을 했다가 또 계속 되는 경험만 하면 이건 신이죠. 그렇잖아요. 근데 내가 안 되는 경험을 또 많이 무의식에 갖고 왔는데 무의식에서 또 그걸 안 보고 있으니까 안 되는 경험은 전에 됐었는데 왜 내가 안 돼? 하고, 아, 이거 아닌가 봐 하고 막 이래요. 아니죠. 다 경험하기로 한 거예요. 좋은 경험, 안 좋은 경험. 그런데 안 좋은 경험도 우리가 청소하려고 만난 게 의식 수업인 거예요. 청소하려고 만난 게 의식 수업인 거예요. 적극적으로 들어야 돼요. 적극적으로 쓰고 찾고 적극적으로 들어야 되는 거. 그쵸? 적어보는 거. 다시 한번 엄마에 대한 아빠에 대한 거, 내가 성공과 돈에 대한 거, 유전적인 거, 이성적인 거, 유전적인 거, 건강에 관련된 걸 다시 한번 다 적어보면 거기 안에 답이 있다. 그쵸? 지금 또 경험한다. 그래서 그 경험을 유익한 경험으로, 그 프레임으로 유익한 경험을 한다고 프레임으로 설정하면 인생의 사건들은 사소한 것도 큰 것만 사건인 줄 아는 거예요. 큰 어떤 막 그런 것만 사건인 줄 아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인생의 사건들은 당신에게 유리하게 펼쳐진다. 어떤 초대했는데 그게 잘 안 됐어. 초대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이런 것도 알아야 되는 거잖아요. 놓쳤어. 여태까지 놓쳤기 때문에 뭔가 큰 풍선에 아주 빵빵하게 탄력이 탁 끼는 것 같아. 바람이 오랫동안 빠지지 않을 줄 알았어. 근데 거기 미세한 구멍 때문에 조금 조금씩 바람이 빠지면서 풍선이 그냥 줄어들면서 쭈그레지면서 그냥 막 할머니 뱃살같이 그냥 처진 것 같이 막 이렇게 막 되어가고 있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왜 그렇게 됐지? 내가 지금 왜 이렇게 바람이 빠졌지? 왜 빠졌을까? 미세한 것들이 있는 거야. 그럼 미세한 것들을 찾아질 수 있는 계기가 되잖아요. 너무 좋죠. 미세한 것들이 찾아지는 계기가 된다는 거는. 그래서 이게 내가 거기서 깨달을 게 있다. 유리하게 내가 바꾸어야 될 게 있다는 거죠. 그런 부분들을. 그래서 당신은 더는 경험의 산물로 존재하지 않는다. 더는 경험의, 안 좋은 경험의 산물. 그쵸? 예, 좋은 경험, 나쁜 경험도 없는데 그 경험을 통해서 예, 더는 경험의 산물로 존재하지 않는다. 경험이 의식적인 선택의 산물이 되는 것이다. 경험이 내가 어릴 때 내가 긍정적으로 결정을 하고 그것을 어떻게 내가 긍정적으로 결정을 하고 이것에 대한 예, 내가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긍정적인 선택은 내가 하는 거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선택 안 했어라는 게 아니라 신념으로 선택이 되어지는 거. 그냥 내가 무의식에 선택되어진 대로 산다는 거죠.
나는 결정 안 했는데 그게 아니에요. 결정 안 한 게 아니라 이미 온도는 정해져 있다는 거죠. 그 온도에 맞춰서 온도는 조절이 되는데 내가 추우면 올리고 더우면 낮출 수 있는 내가 내 인생에 결정권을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미 결정하지 올리지도 않고 내리지도 않으면 나는 안 만졌으니까 그대로 있겠지. 아니라는 거야. 그대로 있죠. 그대로는 어릴 때 3살 이전에 사건으로 인한 신념대로 그냥 움직이고 있다는 거죠. 그게 좋으냐? 아니에요. 잘 보세요. 근원적인 거. 그런 거예요. 아, 나는 엄마한테 버려졌는 거에 대한 거 엄청 해결을 했죠. 동생도 잘 챙겼으면서 버려질까 봐 챙기면서 눈치 보면서 챙겼어요. 옛날에는. 엄마한테 혼날까 봐 눈치 보면서 챙겼거든요. 근데 지금은 눈치 보면서 챙기는 게 아니라 내 안에서 기쁨이 올라오는 거예요. 아, 그냥 사람이 좋아지는 거죠. 부자가 싫었거든요. 그게 제가 부자가 <laughs> 되는 게 부자가. <laughs> 여러분들은 제가 보면 부자라고 생각, 성공했다 부자라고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저는 부자가 속에서 무의식에서 싫었어요. 돈이 엄청 많은 사람, 현금 부자 <laughs> 싫은 거예요. <laughs> 싫었거든요. 너무 웃기지 않아요? 지금 싫었는 거예요. 현금을 탁 들고 있잖아요. 저번에 한번 만났는데 현금을 이따마이 뭉치를 들고, 아, 이거 은행도 안 가고 은행 가면서 이제, 아, 이거 들고 있다 자꾸 쓴다면서 5만 원짜리 이따만큼 뭉치 들고 있는데 그 사람이 싫더라고요. 근데 편안해지고 그냥 편안해진 거예요. 편안해지더라고요. 너무 재밌지 않아요? 편안해지니까 <laughs> 거기서 돈이 나오더라고요. 돈이 나와요. 혜택을 줄 수 있는 돈이 쑥 나오는데 제가 하여튼 너무 재밌어요. 그래서 어릴 때 느꼈던 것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 필요가 있다. 6가지 신념, 무의식에는 나의 6가지 신념이 아주 한 가지 신념, 근원적인 신념 안에서도 엄청 가지가 많고요. 많아요, 많아요. 그냥 이 죽을 때까지 다 찾아도 그런데 근원적인 거, 죽을 때까지 찾아도 근원적인 씨앗 하나만 쑥 뽑아버리면 전체가 다 맥락이 바꿔지는 거죠. 네, 그래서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경험이 의식적인 선택을 해야 된다. 아니면 그냥 선택의 사물이 되는 것이다. 경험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누구한테 달려 있어요? 저 사람한테 달려 있어요? 아니죠. 경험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당신 손에 달려 있다. 나한테 달려 있다.
나에게 달려있다. 그래서 모든 것들을 내가 제맥락하면 된다. 나는 저래서 이래서 못하겠어. 성공 못할 것 같아. 못해요. <laughs> 나는 이래가지고 끝까지 어째서든지 해가지고 해서 성공할 거다. 그죠? 성공할 거다. 그런데 이미 나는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이고 순수의식이다. 성공하죠. 그것도 내가 결정하는 거고. 그렇죠? 또 오늘도 여러분들이 정말 긍정적인 결정, 어떤 사소한 사건으로도 결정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네, 오늘 음성어 해제시켜 주시고 내일 만나고요. 오늘 부산에서 수업 있습니다. 토요일은 서울에서 수업 있고요. 5월 31일, 6월 1일 깨달음 시크릿을 또 네, 합니다. 네. 오늘 또 많이 오셨으면 좋겠고요. 네, 인사하겠습니다.